안녕하세요. 시원따뜻한의원 오지윤 원장입니다. 수족냉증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만나보면 주변에서 좋다 하는 음식들을 한 번씩은 다들 드셔보셨더라고요. 사실 효과는 잘 모르겠는데 좋다고 하니까 먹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족냉증에 도움이 되는 음식 중에서 나에게 더 잘 맞는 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수족냉증에 좋은 음식도 나에게 좋은 음식인지 확인을 하고 드셔야겠죠. 내가 몸이 따뜻해지라고 생강차를 먹고 있는데 내가 손발이 찬 원인과 생강이 맞지 않는다면 먹을 필요가 없는 걸 먹고 있는 거니까요. 내가 먹고 있는 음식이 나에게 잘 맞는 음식인지 모르겠다면 저희 시원따뜻한의원에 내원하셔서 나의 체질과 수족냉증 원인을 진단받아 보시기를 권장드리고요. 오늘은 수족냉증에 좋은 음식이랑 어떤 분들에게 이 음식이 더 잘 맞는지 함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생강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려면 생강차 드세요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생강의 성분이 혈관을 확장을 해주는데요. 생강은 특히 위장에 작용해서 복부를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가 차서 손발이 차가운 분들에게는 생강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위장이 약하고 위장 기운이 떨어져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죠. 보통 생강차로 많이 드시는데요. 주의할 점은 너무 진하게 드시는 건 삼가주세요. 생강차 농도가 너무 진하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만 너무 과하면 위벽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생강은 소음인 분들에게 좀 더 잘 맞습니다. 두 번째는 계피입니다. 계피는 열을 내면서 모세혈관을 확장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수족냉증에 도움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 계피도 위장을 자극합니다. 위장이 약한 분들은 진하게 드시면 안 돼요. 세 번째는 인삼인데요. 인삼은 위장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위가 약하고 손발이 찬 분들은 인삼을 꿀에 재워놓고 차로 한 잔씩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강, 계피, 인삼 이런 음식들이 수족냉증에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배가 찬 분들에게만 잘 맞는 음식인 거죠. 만약 수족냉증의 원인이 혈액량 부족인 경우에는 위 점막도 건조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이런 분들은 오히려 이런 음식들을 먹으면 속이 쓰리고 자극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수족냉증의 원인으로 열순환이 막힌 경우가 있습니다.
따뜻한 혈액이 우리 몸을 골고루 잘 돌고 있으면 손발까지 따뜻한데, 보일러관 한 곳이 고장나면 그 주변이 차가워지듯이 국소 부위 순환이 막히면서 한쪽은 뜨겁고 한쪽은 차가워지기 때문에 수족냉증을 느끼는 건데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신경을 많이 쓰면 손발이 싸늘하게 식는 경험 해보신 적 있죠? 교감신경계가 과항진되면서 가슴 위로는 열이 나고 답답하면서 소화도 잘 안 되는데 손발은 순환이 안 되어서 차가워지게 됩니다. 몸이 순환이 안 되고 소통이 안 되니까 딱 막혀버리는 거거든요. 이런 증상을 자율신경계 균형이 깨졌다 해서 자율신경실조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열순환이 막힌 분들에게 생강이나 계피, 인삼처럼 열을 내는 음식을 주면 뜨거운 곳은 더 뜨거워질 뿐 손발이 따뜻해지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막힌 순환을 풀어서 소통을 시켜줘야지만 손발이 따뜻해질 수 있거든요. 심한 경우에는 오히려 위로 뜬 열을 꺼줘야지만 손발이 따뜻해집니다. 손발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시원한 성질의 약재가 필요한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에게는 양파 액기스, 마늘 액기스, 홍삼, 흑염소 이런 거 다 금지입니다. 그래서 내가 배가 찬 사람인지, 혈액량이 부족한 사람인지, 열순환이 막힌 사람인지 구분을 해야 하는 거죠. 그래야 수족냉증을 제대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사실 수족냉증의 원인을 제대로 진단하려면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몇 가지 검사를 해보셔야 정확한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내가 수족냉증에 좋다고 해서 드시는 음식이 나에게 잘 맞는 음식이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요. 수족냉증 치료가 좀 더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한의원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